자, 요번에 할 거는 이제 챗봇 그 자연어 처리하는 건데 여러분은 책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챗봇의 이제 언어 인식 절차가 어떻게 되냐면요. 컴퓨터가 자연어를 그대로 인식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어를 숫자로 바꿔줘야 돼, 일단은. 근데 이제 문장을 또 그대로 수치화해서 그대로 계산하면 어렵기 때문에 tokenizing이랑 embedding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럼 tokenizing이야 뭐냐? Tokenizing은 자르는 거예요. 글자를 자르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러면 아버지 가, 방, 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 그래서 KoNLPy 라이브러리를 쓸 거고요. 그 중에서도 우리는 이 책에서는 Cormoran을 위주로 사용을 하더라고요. 뭐 Cormoran 말고 Cocoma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뭐 한 개 더 있었는데 그거가 있는데 그냥 Cormoran이라는 걸 주로 쓸 거래요. Tokenizing해서 이렇게 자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tokenizing 된 거를 가지고 embedding을 합니다. 그래서 embedding을 하는 게 뭐냐면 자연어를 숫자로 만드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one hot encoding 한다는 건 뭐냐면 안녕은 001, 이동준은 010, 인사는 100 이렇게 이제 숫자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다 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용량이 좀 작은 챗봇에서는 이것도 괜찮은데요. 얘는 이제 공간 낭비가 너무 심합니다. 그러니까 단어가 1만 개면은 이 그 리스트가 뭐 1, 0000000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9999개인 거예요. 그리고 뭐 두 번째 거는 이렇게 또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런 공간 낭비가 좀 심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표현 방식을 희소 벡터라고 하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게 분산 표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검정, 흰색, 빨강, 초록, 파랑을 one hot encoding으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나머지는 다 0이고 한 군데만 1 이렇게 표현하는데 분산 표현이면 이런 RGB 형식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날씨, 구름 이런 것도 이렇게 세 개의 공간을 다 활용해서 표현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해보면요. 실제로 해보면은 이렇게 단순하지는 않아요. 이 차원 자체가 이런 게 뭐 세 개밖에 없거나 그러지 않고요. 좀 많습니다. 200개인가? 이렇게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대표적인 embedding 방식이 word2vec이라는 건데요. 뭐 이제 일요일이라는 단어랑 월요일이라는 단어를 이제 수치화시켜서 유사도를 비교해 보면은 유사도가 높죠. 안성기라는 단어랑 배우라는 단어의 연관성도 높고요. 그래서 이 word2vec을 사용하면은 뭐 남자랑 남성이라는 단어는 뭐 굉장히 유사하게 나오고 또 왕이랑 남자의 이런 차이랑 왕이랑 여왕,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텍스트 유사도를 비교하는 방식이 아까 얘기했던 이 word2vec 같은 경우는 인공신경망이라는 친구를 이용한 거고요. 인공신경망은 뒤에 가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통계적인 방법을 이용한 게 n-gram 방식이에요. N-gram 방식. N-gram 방식은 이런 거죠. 만약에 2g 방식이다. 그러면은 두 개씩 묶어요. 두 개씩. 그래서 뭐 이런 식인 거죠. 예를 들어서 뭐 1989년 4월 이동준은 태어났다. 이렇게 하면요. N-gram 방식이면은 이런 거예요. 그래서 1988년 9월 이재영은 태어났다. 그래서 뭐 만약에 2g 방식이다. 이렇게 두 개, 두 개 비교하고, 그리고 이렇게 두 개, 두 개 비교하고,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래서 뭐 1661년 6월 뉴턴은 선생님의 제안으로 트리니티 입학했다 하면은 요거를 tokenize해서 1661년 6월 뉴턴 선생님 제안 트리니티 입학 이렇게 띄워가지고 문장이랑 비교하는 거죠. 예를 들자면 이런 문장이랑 비교할 수 있겠죠. 1661년 뭐 6월 뉴턴은 교수님의 제안, 죄송해요. 1661년 6월 뉴턴 교수님 제안 트리니티 입학. 이거 같은 경우는 얘네들의 유사도가 매우 높겠죠. 근데 이렇게 통계 방식으로 비교하는 것도 괜찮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어지간하게 대규모의 챗봇이 아니라면은 이런 통계 방식도 많이 씁니다. 근데 이 방식의 맹점 있죠. 예를 들어서 뭐 1661년 6월 뉴트리아 교수님, 아 선생님 제안 트리니티 입학 이렇게 해도 이거는 유사하다 나오겠죠. 뉴트리아는 생물이고 뉴턴은 과학자인데. 그래서 어쨌든 동일한 게 많을수록 유사도가 높게 하는 방식이 있고요. 뭐 n-gram 말고도 뭐 코사인 방식도 있습니다. 그거는 책에 나오니까 참고해 보시도록 하세요. 자, 그렇다면 인공신경망이라는 친구를 이용하는 이 word2vec은 뭐냐? Word2vec은 뭐냐? 이 인공신경망이 그 뭔지 알아야 되는데, 일단 이 인공신경망이 뭔지 이렇게 설명을 쭉 드리기 전에요. 일단 이 앞에 있는 거 조금 실습 좀 해봅시다. 이런 거 한번 간단하게 실습 좀 해볼게요. 우리 너무 Python 실습 안 했으니까 실습 좀 해봅시다. 자, 다들 PyCharm을 좀 켜볼까요?
근데 지금 이게 좀 걱정이 되는 게 요 Cormorant, 그러니까 요 그 KoNLPy 요거 쓰려면요. 그 자바가 좀 세팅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전에 반에서 해보니까 좀 원활하게 세팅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 해봅시다. 그 중에서도 뭐 해볼 거냐면 요거 tokenizing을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 같은 경우는 띄어쓰기로 그냥 tokenizing을 하면 되지만 우리나라 말 같은 경우는 그렇게 쉽게 tokenizing이 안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래서 서울대를 비롯한 똑똑하신 분들이 어떻게 tokenizing 해놓을지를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 그냥 쓰면 돼요. 뭐 예를 들자면 김동현 님이 뭐 서울대 학생들보다 뭐 국어를 잘한다 라고 하면은 본인이 이거 만드시면 되는데 우리는 김동현 같은 천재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걸 갖다 쓰면 됩니다. 맞죠, 노영철님? 그래서 이동준 같은 사람은 이런 거 써야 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봅시다. 새로 만들게요. Python에서 hello py 05 underbar tokenizer 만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책에 있는 내용이긴 한데요. 따라해 보세요. From conlpy.tag import cormorant. 자, 뭐 여전히 설치가 안 될 거고요. 설치가 안 되면 터미널 내지는 여기 그 패키지 가서 설치하면 됩니다. 근데 형웅님이 터미널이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네, 저도 똑같이 해볼게요. 그냥 CoNLPy 여기 패키지 가서 install합니다. 뭐 제일 위에 있는 거 하면 되겠죠. 설치. CoNLPy 이거 설치를 해요. 이거 패키지 가가지고 설치합니다. 자, 일단 저는 설치가 무난하게 잘 됐는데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가서 K는 Cormorant 그래서 이 생성자 로 인한 instance 생성하고요. 해보자고요. 텍스트 1은 아버지가 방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아버지 가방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형태소 추출도 한번 해보고 명사만 추출도 해보고 뭐 그 다음에 이제 형태소와 품사 추출도 해볼 거예요. 형태소는 이제 최소한의 단위예요. 가장 작은 의미 단위가 바로 형태소입니다. MOR1은 homo, k. morphs 해서 text 1, MOR2는 k. morphs text 2, 그리고 뭐 POS1은 k.pos에서 text 1, POS2는 k.pos에서 text 2. 뭐 명사만 하고 싶다. nouns1은 k.nouns text 1, nouns2는 k.nouns에서 text 2. 그거 다 쫙 출력해 보세요. MOR12, POS12, nouns12. 요것들 쫙 출력 한번 해보십시오. 여기 출력 쫙 해보면요. 여기 뭐 아버지가 방에 들어갑니다. 아버지 가방에 들어갑니다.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tokenizing이 쫙 되고 이것들 각각의 품사가 어떻게 되는지 나오고요. 명사가 어떤 게 명사가 있는지 나옵니다. 이런 거를 이제 tokenizing이라고 하고 tokenizing도 마찬가지로 내가 직접 할 수도 있지만 굳이 우리나라 말 같은 경우는 어렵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자르는 거. 이렇게 잘라야지만 embedding, 그러니까 수치화하기가 편해요. 수치화하기가 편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실습해 보고요. 좀 쉬도록 할게요.